사야에 있는 악어 농장에 왔어요. 악어는 한 번도 못본것 같은데? 에버랜드에 있는가? 여기도 외국인 입장료가 되게 비싸요. 현지인은 2 0 0바트고 외국인은 5 0 0바트 받아요. 돌이 되게 많네요. 무슨 100만 년된 돌이 있다던데? 여기도 추어로 많이 들어오시는 거긴데 저는 파타에 와서 여긴 처음이네요 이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건가? 호랑이다 백호네 호랑이도 들어가 봐요 지금 쇼가 시작되기 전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없네요 우와 또 사자 아닌가? 청사단 처음 본다. 호랑이가 되게 추천. 야게 취했나? 100만 년된 이암계석 파타야 아버지 이게 진짜가 맞냐 싶을 정도로 안 움직이고 있어요. 많이 있네. 엄마가 아주 흥에 넘치네. <목소리> <목소리>

봐봐. 데이 내려가는데. 이제 머리 넣나 봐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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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si lo su tu me deja se da listo dolor por ahí por 지금 아가랑 사진 찍으려고 들어왔어요. 입장 오, 오 큰데 응한밥먹 아, 우말라 혹시? 지금, 지금 뭐데 음, 바나나 구매 오! 코거는먹는거 아니야？왜 이거 이우와어 <laughs> 산다. 어. 아거 먹이 주기 온다, 온다. 오오오와 엄청 쎄다 입모양이 다르구만 엘리게이터 이게 다르게 생겼네. 오 엄청 큰데 봤던 것 중에 얘가 제일 큰것 같아. 턱 소리가 턱턱 나네. 처음 보는 새들이 많이 있네요. 우와, 뭐 먹나? 구리가 두개 같아. 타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타 타소... 좀, 아니지 않나? 아, 다르구나. 오. <목소리> 반달검이네. 와, 입 걸리면서 온다. 간다! 아이스크림이 겉은 스크루바 맛인데 식감이 젤리같아 쫀득쫀득하다 외국인 고속도로로 오토바이 들어가려다 걸렸어요 파타에서부터 치앙마이까지 10시간 이상 차를 타고 가야됩니다 도착하면 새벽 1시가 넘을 것 같아요. 여기소서 화장실에 잠깐 들렸는데, 거울 위에 붕어뱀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휴게소는 한국이랑 좀 비슷하네요. 거미를 접어먹을 것인가? 팽팽한 대립... 오. 가는 길에 불빛 하나 오네요. 정 마지막에 나오는 숲길 같다. 새벽 3시가 넘어서 도착했습니다. 10시간 넘게 운전했네. 고생했어! <laughs>